안녕하세요. 우리펫입니다. 날씨가 이제 점점 가을을 향해서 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시원한 가을이 빨리 다가왔으면 좋겠네요. 저는 비숑프리제 뽀삐라고 해요. 비숑과 푸들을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으셔서 제가 직접 알려드리려고 해요. 사실 푸들 친구와 저를 어릴 때 구별하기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 하지만 자세히 보면 다른 점이 있답니다. 우선 푸들은 곱슬이지만 저는 약간 반곱슬이에요. 또 머즐이 짧은 편이고 다리도 푸들은 길지만 저는 짧아요. 꼬리도 길게 늘어져 있지만 푸들은 짧고 위를 향해 있답니다. 또 저는 눈보다 코가 크다는 특징도 있어요. 실제로 보시면 이해하기 더 쉬우실 거예요. 저는 프랑스 귀족들이 향수를 뿌려주며 데리고 다닐 만큼 사랑을 받던 견종이라고 해요. 생각보다 오랜 역사를 가진 강아지랍니다. 저의 풍성한 털 때문에 손질에 손이 많이 가는 편이기도 하지만 털 빠짐이 거의 없어서 실내에서 생활하기 좋은 강아지예요. 자, 이렇게 오늘 비숑의 특징에 대해 알려드렸는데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.